수비 달고 반대편 넣어줬습니다. 다시 이명승. 앞쪽에 박하늘, 이명승 오른발 빗나갔습니다.
자, 어! 일단은 은평의 수비는 미들라인에서 지역방어 형태를 좀 띄고 있어요.
네. 박하늘 앞쪽 이명승 열렸습니다.
오, 지금은
이명승 골대 맞 놓치는 스타에프에스입니다.
자, 지금은 또 수비 라인을 끌어올렸죠.
자, 이명승, 박하늘 앞쪽 띄워줬고요. 연결됐습니다.
자, 네.
서병대 앞쪽엔 주은진 뒤쪽으로 내줬고요.
좋아요.
박하늘, 박하늘.
반대편. 어, 충분히 반대각으로 멀리 돌아나가는 움직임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줄 수 있, 있었다고 판단했는데 다소 아쉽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동점골을 내주면서 또 경기의 균형이 맞춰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쪽으로 길게 받아놓고 오른발!
그렇죠.
왼쪽으로 서원건.
그렇죠. 자, 지금은 압박 타임이죠. 그렇죠.
자, 서원건 반대편 박하늘 띄워줬습니다.
좋아요. 자, 지금은 어,
앞쪽에 끊어냈고요. 다시 가운데 이민혁 오른쪽 연결했습니다. 김민국 앞쪽 엄태현 받아놨고요.
자, 또 연결됐죠.
돌았습니다. 엄태현 반대!
입장에서 점수 차이 많이 못, 못 벌렸기 때문에 그만큼 서울 입장에서도 조급해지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민혁 가운데 엄태현, 다시 이민혁.
자, 그렇기 때문에 은평 입장에서도 지금 좀 더 집중을 해서 본인들이 먼저 득점을 이뤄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왼쪽으로 박하늘 반대편 봤습니다. 이명승 뒤로 물러나면서 박하늘에게 뒤꿈치로 내줬고요. 반대편 박하늘 안쪽 찔러줬습니다.
좋아요.
오른발 슈팅!
자,
다시 한 김민국 앞쪽으로 길게 엄태현이 받아놨고요. 뒤로 흘려줬습니다. 엄태현, 박하늘, 김민국. 자, 일단은 강하게 압박 가져가는 은평인데요.
그렇습니다.